최근 지역 시의회마다 의원들의 의정비를 올리려는 움직임이 일고 있습니다. 시흥시의회에선 백십만 원에서 백사십육만 원으로 삼십이 퍼센트 인상하는 방안이 나오고 있는데요. 경기 침체로 시민들의 생활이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론이 좋지 못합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현재 시흥시의회의 의정활동비는 월 백십만 원입니다. 여기에 월정 수당은 이백팔십팔만 원으로 연간 사천칠백칠십육만 원의 의정비를 받고 있습니다. 도내 서른한 개 시군의회 가운데 아홉 번째로 높습니다. 시흥시의회가 의정활동비를 백사십육만 원으로 올리는 방안을 추진 중입니다. 지난해 십이월 행정안전부가 지방자치법 시행령 일부를 개정하면서 기초의회 의원은 올해부터 최대 사십만 원을 더 받을 수 있게 됐기 때문입니다.
이십 년 만에 개정이 된 거예요. 법령 자체가 백십만 원이었거든요, 원래가.
네. 네.
최대 금액이 그게 백오십만 원까지 오른 상황이에요. 이 백오십만 원 이내에서 지방자치단체별로 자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치솟는 물가와 계속되는 경기 침체에 서민들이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는 상황에서 의정비 인상은 서민들의 공감대를 형성하지 못한다는 비판도 나옵니다.
어, 지금 요즘 경기가 너무 안 좋다고들 하잖아요. 저희도 지금 사 인 가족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맞벌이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경기가 안 좋다는 게 체감이 돼서 지금 외식도 되게 많이 줄이고 있고 장도 정말 이렇게 어, 물건 세가면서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의정 그 비를 올린다고 이렇게 들었는데 어, 그게 지금 시기로 이렇게 올리는 것이 맞나 의구스럽습니다.
시흥시는 오는 이십삼 일 이와 관련한 주민공청회를 거친 뒤 제이 차 의정비 심의위원회를 열고 시흥시의회에 최종 결과를 통보할 예정입니다. 최종 결정된 의정활동비는 관련 조례 개정과 공포를 거쳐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소급 적용됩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